승리의 시, 쉼, 그리고 진리의 표현. 챕터 육. 고요함 속에서 깊이 들어 마시고 숨을 내쉰다. 사랑하는 이여, 예쁜 이여, 해소된 수치심 위에 숨을 쉬어라. 쉰다. 쉼, 그리고 내쉰다. 신성의 찬양을 위해 숨을 쉰다. 쉼, 그리고 내쉰다. 감사 위에 깊게 숨을 쉰다. 깊게 쉼, 내쉰다. 감사 위에 깊이 숨, 아름다움으로 깊이 쉰다. 그 아름다움에 혼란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 깊이 들이쉰다. 쉰다. 호흡하며 외적인 응답하는 것에 멈추며 내쉰다. 내쉰다. 들어 마신다. 내쉰다. 고요한 가운데 휴식과 함께 이 아름다움 안에서 참 자아의 제자리에 있을 때만이 알 수 있는 이 고요한 가운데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쉰다. 들여 마시고 내쉰다. 쉼, 호흡을 내쉬고 이 세상의 평화와 아름다움이 깃들기를 들이마시며 그 아름다운 평화가 저 우주에 마음껏 펼쳐지도록 내쉰다. 내쉰다. 자, 그 평화에 내 안에 가득하길 다시 내쉬며 후, 숨을 쉬며 들이마시며 세계의 평화와 행복이 넘쳐나길 바란다. 마시며 서로 주위의 사랑에서 하나됨으로 깊이 들이쉰다. 들이쉰다. 그리고 마신다. 나의 우리의 아름다운 본보기 안에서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고 이것이 모든 것이 하늘, 하늘을 신뢰하고 이 모든 것이 본성의 경험 있게 하고 그 본성에 둘러싸인 만큼 이 세계에 들여 마시고 쉰다. 그리고 진리를 드러낸다. 이 본성의 경험을 하게 하는 이 진리의 고요함 속에서 우리가 축복을 한다. 나는 당신이 앞날에 진실로 축복이 가득 차고 참사고의 원리로 본보기에 가득 차 있기를 기원한다. 나는 이 세상의 본성의 경험만큼 둘러싸이는 이 세계가 우주적으로 확대되고 들여 마시고 고요함 속에서 깊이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이 세상의 평화와 평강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평강과 평화가 이 지구별에 우주별에 가득 차기를 깊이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화가 함께 깃들고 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